73문장 플러스 13강입니다. 자, basic에서 했던 문장 These are apples. 참, 우리가 이럴 때가 있었단 말이지. These are apples 이런 거 공부할 때가 있었단 말이지. 그런데 플러스에서는 These are the apples that you like 라는 멋진 문장을 할 겁니다. 자, 어떻게 이렇게 멋지게 만드는지 봅시다. 우선 단어부터 체크해보죠. Apples, grapes, peaches, melon. 왜 S가 없어? Melons, lemons, plums, pears, mangoes. 자, 망고 너무 맛있죠, 그죠? 아, 얘는 여러 개 망고라고 할 때는 es 또는 s 둘 중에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아, mangoes 할 때, mangoes 할 때 s를 붙이거나 es를 붙이거나 두 개 중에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자, 오늘의 수업 내용. 자, 우리 basic에서 했던 거 한번 보죠. These are apples. 이거는 사과고 말이야. 저거는 뭐 배야 이런 게 나왔었나? 참, 우리가 이럴 때가 있었단 말이지. 옛날 이야기야, 옛날 얘기. 자, 여기에다가 우리가 무슨 짓을 할 거냐? 여기에다가 the를 붙일 겁니다. 그러면 these are the apples가 될 거예요. 왜 발음이 the가 아니고 the로 바뀌느냐? 그것도 있고, 자, 뜻도 중요하죠. 일단 발음부터 한번 체크해 봅시다. 자, 모음 앞에서는 the라고 발음합니다. 알겠죠? 모음 앞에서는 the가 아니고 the 이렇게 발음할 건데, 자, 아, 에, 이, 오, 우, 어 이렇게 소리가 나는 것들을 모음이라고 합니다. 한번 다시 해볼까요? 아, 에, 이, 오, 우, 어 이런 발음들을 모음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apple이라고 했으니까 the apple이 아니고 the apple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한번 더 읽어보면 these are the apples. 이것들이 바로 그 사과야. 이런 느낌이 됩니다. 자, the를 붙이면 알고 있다라는 거야. 내가 말했잖아, 그 사과 이거야. 이런 느낌을 발할 때 the를 붙이는 겁니다. 이것들이 그 사과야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다예요, 선생님? 이게 다야. <laughs> 첫 번째 단계는 이게 다야. 첫 번째 레시피, 더하기 레시피는 요겁니다. the만 붙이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이게 바로 그거란다 라는 느낌이 되는 겁니다. 예문 보죠. 이것들이 그 포도란다. 이게 그거야. 이게 그 포도야. <laughs> 뭐만 붙이면 되죠? the만 붙이면 되겠죠? 그러면 these are the grapes. 이게 바로 그 포도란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두 번 읽어봅시다. <laughs> 이걸 두 번 읽어요, 선생님? <laughs> 두 번 읽어봐. <laughs> 자, 이것들이 그 포도야. These are the grapes. 한 번 더. These are the grapes. 아, 도건아 기다려, 기다려. 이제 쭉 요 다음에 바로 재밌는 거 나올 거야. 기다려. 참어. 알아, 알아, 알아. 너무 쉽다고 막 저러는데 조금 뒤에 나올 거야. 자, 두 번째. 이것들이 그 포도야? 라고 물어봤습니다. <laughs> 오랜만에 이거 수업하네. <laughs> 우리 basic 할 때 많이 했던 거. 여기 뭐 are 있잖아. 그러면 뒤집으면 되지 뭐. 그러면 these are 뒤집어서 are these 그러면 되겠죠. 이것들이 그 포도야. Are these the grapes? 야, 이제 우리 실력이 올라와서 이런 걸 막 웃으면서 수업할 수도 있어. 한 번 더. Are these the grapes? 네, 그겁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laughs> 여러분들이 대답 한번 해봐. 너무 쉽지만 한번 해봐. 이것들이 그 멜론이 아니야. <laughs> 여러분들이 시작. 네, 정답은 These are not the melons. 한 번 더. These are not the melons. 알아, 알아. 좀만 참아봐. 좀만 참아봐. 너무 쉬운 거 아니까. 참아봐. 자, 4번. 이것들이 그 레몬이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시작. 네, 정답은 These are the lemons. 한 번 더. These are the lemons. 자, 마지막 5번입니다. 이것들이 그 자두야 물어보는 겁니다. 잘 해보세요. 잘할 거지만 잘 해보세요. 시작. 네, 정답은 Are these the plums? 잘했습니다. 자, 여기가 진짜, 여기 진짜, 여기는 정말 중요한 거야. 중학교 2학년 수준입니다. 봅시다. 자, these are the apples. 이것들이 그 사과란다 했죠. 그죠? 여기에 that you like를 붙일 겁니다. 그러면 우리 처음에 봤던 문장 그거 나오죠. These are the apples that you like. 이런 멋진 문장이 나옵니다. 자, 이게 뭐냐? 자, 이가 선생님이 1강부터 계속 강조했던 거 있죠. 앞에서 한 5개가 뭐 계속 이런 후치 수식이 나왔을 텐데 뒤에 있는 것부터 먼저 이렇게 해석하는 거, 그죠? 런던에서 온 Kate 이런 거 있잖아요. 뭐 꼬리가 긴 그 원숭이였나? 이런 것들. 자, 그게 다 뒤에 있는 말을 먼저 해석하는 거, 그걸 후치 수식을 하는데 그 대표적인 게 관계대명사입니다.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선생님 수업 열심히 들었던 학생들은 이름은 기억할 거야. 이거 중학교 2학년 되면 나오는 겁니다. 요게 핵심이야, 핵심. 자, 뒷부분 보면 네가 좋아한다, 너가 좋아한다잖아요. 그죠? 너가 좋아한다가 좋아하는으로 바뀌는 겁니다. 이거 왜 바뀌는 거지? 이겁니다. 이거. That, 얘 때문에 바뀌는 거예요. 근데 얘가 무슨 역할을 하냐면 말 그대로 바꿔주는 역할을 해요. 한다를 하는, 했다는 했던, 하고 있다는 하고 있는, 할 거다는 할. 요거 외워야 됩니다. 진짜 선생님 진지하게 표정 바뀌었어. 선생님 지금 얼굴 보고 있으면 표정 바뀌었어. 아까처럼 실실 웃는 표정이 아니야. 진지한 표정이거든. 외워야 돼. 쉬워 보이는 거지만 정말 중요한 겁니다. 이거 중학교, 고등학교 내내 계속 써먹을 거야. 정말 중요한 겁니다. 자, that이 한 역할이 뭐라고? 바꿔주는 거. 한다는 하는, 했다는 했던, 하고 있다, 하고 있는, 할 거다는 할입니다. 잘 봐요. 뒤에 있는 거 you like, 너가 좋아한다잖아요. 한다가 뭘로 바뀐다고? 하는이야. 그러니까 너가 좋아한다는 너가 좋아하는이지. 너가 좋아하는 뭐? 그 사과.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다시 한번 봅시다. 이거 정말 중요한 거니까 중학교, 고등학교 내내 계속 써먹을 거고 이거 모르면 중학교 뭐 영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야. 정말 중요한 겁니다. 자, that 역할이 뭐라고? 바꿔주는 거야. 바꿔주는 거. 한다는 하는 요거 다 외워야 됩니다. 그러니까 너가 좋아한다가 얘 때문에 너가 좋아하는으로 바뀌는 거야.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냐? 너가 좋아하는 그 사과, 이거 뒤에 있는 말부터 먼저 해석하는 거 있죠? 이 패턴. 이것 때문에 선생님이 정말 앞에 뭐 3개, 4개, 5개 강의를 계속 이거 패턴을 만들어서 했던 겁니다. 알겠죠? 이제 익숙하죠? 이 패턴. 뒤에 있는 말부터 해석하는 패턴 이제 익숙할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말로 말이야 깔끔하게 해석을 하면 이렇게 되겠죠?
이것들은 이것 왜 이래? 이것들은 너가 좋아하는 그 사과야. 이렇게 되겠죠. 네. 근데 이게 익숙하면 한 번에 하면 되는데 익숙하지 않을 때는 이게 그 사과인데 네가 좋아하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머릿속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돼요. 알겠죠? 자, 예문 봅시다. 설명 엄청 오래 했는데 봅시다. 첫 번째, 이것들은 내가 좋아하는 너가지. 이제 이것들은 너가 좋아하는 그 포도야 됐습니다. 자, 이걸 바로 영어로 말할 수 있으면 좋은데 처음에 이렇게 봐요. 이것들이 그 포도인데 말이야. 네가 좋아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좋아하는이란 단어는 없어, 없어. 좋아한다가 좋아하는으로 바뀐 거예요. 어떻게 바뀐 거죠? 네, that 이란 말을 붙여서 that you like 하니까 너가 좋아한다가 너가 좋아하는으로 바뀐 겁니다. That 얘 때문에 바뀐 얘 때문에. 그러면 봅시다. 이것들이 그 포도인데 말이야. 너가 좋아하는 거지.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걸 완벽하게 하면 이것들은 너가 좋아하는 그 포도야. 이렇게 될 겁니다. 자, 두 번 읽어봅시다. 이것들은 너가 좋아하는 그 포도야. These are the grapes that you like. 한 번 더. These are the grapes that you like. 두 번째 거. 이것들은 너가 좋아했던 그 포도야. 자, 좋아했다라는 동사 자체가 없어요. 좋아했, 아니, 좋아했다는 있지만 좋아했던은 없어, 없어. That을 써줘야, 바꿔주는 말 that을 써줘야 좋아했다가 좋아했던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러면 너가 좋아했다, you liked가 that you liked 되면서 바뀌는 거죠. 봅시다. 이게 그 포도거든, 네가 좋아했던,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가 좋아했다가 얘 때문에 좋아했던으로 바뀌는 거예요. 자, 선생님 갑자기 진지한 모드로 바뀌었죠? 자, 두 번 읽어봅시다. 이것들이 너가 좋아했던 그 포도야. These are the grapes that you liked. 자, 지저분하니까 한번 지워봅시다. 지우고 두 번 다시 읽어볼게요. 자, 처음부터 These are the grapes that you liked. 한 번 더. These are the grapes that you liked. 자, 3번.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이것들은 내가 좋아하는 그 멜론이 아니야 되겠습니다. 자, 영어식으로 생각하면 이것들은 그 멜론이 아니거든. 네가 좋아하는 거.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시작. 자, 정답은 아니다라고 했으니까 These are not the melons that you like 되겠죠. 한 번 더 읽어봅시다. These are not the melons that you like. 4번. 이것들이 너가 좋아하는 그 레몬이야 됐습니다. 자, 영어식으로 생각하면 이것들이 그 레몬이야? 네가 좋아하는, 이렇게 되겠죠. 여러분들이 시작.
자, 정답은 Are these 물어보는 거니까 Are these the lemons that you like? 잘했습니다. 한 번 더. Are these the lemons that you like? 자, 5번 마지막이에요. 이것들이 너가 좋아하는 그 복숭아야 라고 했습니다. 영어식으로 생각해 봅시다. 이것들이 그 복숭아야, 네가 좋아하는. 여러분들이 시작. 자, 정답은 Are these the peaches that you like? 한 번 더. Are these the peaches that you like? 됐습니다. 자, 여기 나오는 표현들 정말 중요한 겁니다. 오늘 이 영상 제대로 이해가 안 된다면 꼭 다시 한번 리뷰를 해보세요. 이거 정말 중요한 겁니다. 알겠죠? 그리고 관계대명사 패턴을 쓸 줄 알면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패턴이 정말 많이 늘어납니다. 자, 내가 좋아하는 영화, 엄마가 좋아하는 색깔, 아빠가 좋아하는 게임, 전부 뭐 이런 표현들을 관계대명사로 만들 수 있는 표현이 엄청나게 많아요. 알겠죠? 그리고 시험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게 다룹니다. 요거 핵심이니까 꼭 복습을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전국에서 선생님 수업 듣고 있는 학생들 어디서 누가 듣고 있는지 정말 궁금하거든. 아, 댓글에다가 남겨주세요. 저 어디서 이거 더 열심히 듣고 있어요 라고 댓글 남겨주세요. 알겠죠? 자, 다음 시간에 봅시다. 안녕.